자, 오백삼십구 번 설명하겠습니다. 이차함수 그래프가 A과 관계없이 직선에 이거 접할 때 그랬어요. 그리고 일 번, 이 번 있을 때 뭐 한다 그랬어요? 일 번 먼저 접할 때부터 먼저 한다 그랬죠. 개념 원리 설명을 했습니다. 그래서 두 개를 갖다 놓고 오른쪽으로 넘겨서 판별식이 제로가 된다. 그래서 계산을 했어요. 그 다음에 이 계산한 식을 A에 대한 항등식을 만들고 얘가 제로가 되고 얘가 제로가 되려면 어떻게 돼야 돼요? A는 포함이 안 돼요. 여기 헷갈릴 수 있는데 제가 이거 화이트로 지워 드릴게요. 이렇게 지워드리면 되겠네요. 자, A가 일이든 이든 상관없이 항상 제로가 되려면 A 옆에 있는 사 엠 마이너스 팔이 제로가 돼야 돼서 m은 이가 되고요. m이 이가 되면 n은 마이너스 이가 돼야지 이 식이 성립합니다. 그래서 두 개를 더하면 삼 번 영이 답이 된다고 합니다. 아시겠죠? 잠깐 화면 멈추고 필기를 하십시오.